아, 요 며칠 제일 좀 핫했던 뉴스가 무슨 뉴스죠? 정용진 아저씨가 아, 아, 멸공 운동을 펼쳤지 않습니까? 해시태그 멸공. 그러면서 이제 아, 또 국회의원들도 거기에 줄줄이 참여하면서 멸공 멸공 이러면서, 아, 근데 이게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막 커지니까 그때 이제 어, 정용진 회장도 약간 좀 아차했을 거야. 그러면서 일단 초반에는 이런 해명이 나왔잖아요. 아, 내가 말한 멸공은 어, 우리 위쪽을 얘기하는 거지 중국이랑 엮지 마라. <laughs> 아니, 신세계 쪽에서 중국이랑 하는 비즈니스도 꽤 많을 텐데 중국 쪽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어, 중국 쪽에서 이게 또 뭔가 또 아, 중국 쪽에서 이런 게 보면 바로 조치 들어가거든. 아무튼 아, 그 중국을 얘기하는 게 아니다, 엮지 마라 해가지고 이제 그냥 어, 북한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멸공은. 근데 어, 멸공, 멸공 해시태그를 올리는데 거기에 또 되게 부들부들하는 사람들 꽤 많대. 거기에 부들부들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아무튼 거기에 반대해가지고 또 이렇게 보이콧 정용진 뭐 이런 이런 어 이런 것도 나왔어. 어 이런 것도 등장하면서 어 이제 뭐 또 이제 에스엔에스 상에서 뭐 양쪽에서 뭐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설전을 펼치면서, 그리고 또 어떤 후보는 또 가가지고 어 멸치와 콩을 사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죠? 그런 상황에서 또 이게 문제가 뭐가 터졌냐면, 이게 오늘 월요일이 됐잖아요. 월요일을 되니까 주가가 주가가 폭락하는 사태가 발생을 했죠. 제일 많이 빠졌을 때 그 신세계였나요? 그 주가가 팔 퍼센트까지 빠졌다고 하는데, 이런 거를 이제 약간 이제 주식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걸 오너 리스크라고 하는데, 이게 주주들이 그걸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을 거예요. 어떤 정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든 간에 솔직히 어떤 한 대기업의 그런 오너가 그런 발언을 에스엔에스에서 강하게 얘기한다는 거는 그건 주주들 입장에서는 엄청 이게 벌벌 떨릴 그런 일이죠. 제 생각은 그래요. 이런 멸공이라는 이런 단어는 솔직히 아, 누구나 다 써도 되는 거지. 음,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정치적인 그런 견해는 다 다르니까. 하지만 이런 높은 위치에 있는 분이 함부로 그런 말을 썼다가는 이게 아, 이거 후폭풍이 장난 아닐 거야. 특히 그런 얘기를 딱 했을 때 딱 이렇게 딱 갈라지잖아요. 그걸 지지하는 사람과 그거를 지지하지 않는 사람. 하지만 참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걸 지지하는 사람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마음속으로 지지를 할 뿐이지, 그 사람한테 뭔가 수익이나 뭔가 그 사람한테 뭔가 이, 이 좋은 점을 좋은 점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는 없어요, 딱히. 근데 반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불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아, 그게 참 이게 특히 이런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정치인이든 기업인이든, 그래서 나중에 나와서 이제 또 해명을 했잖아요. 아, 이건 나를 정치랑 또 엮지 마라. 나는 사업자 입장에서, 사업가 입장에서 어? 그 북한 쪽에서 뭐 미사일을 쏜다고 하고 막 이런 저런 얼마나 사업가들한테 큰 피해가 오는지 아냐. 그래가지고 사업으로 풀고 가려고 했지만 이 정치권에서 이걸 가만 놔뒀겠어요? 아, 지금 제일 이슈되고 있는 거니까 물고 늘어지지. 그러면서 이용해 먹잖아. 이용해 먹고 그냥 싹 뱉어버리지. 어떻게 보면 되게 희생양이야.
그러니까 숟가락 올리기 얼마나 좋아. 어떤 당이든 이쪽 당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올리고 저쪽 당에서는 저런 식으로 올리고 올리기 얼마나 좋아. 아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니 뭐 기업가 입장에서 빡쳐가지고 아 멸공을 해시태그로 쓸 수 있다 쳐. 그 외에 거기 공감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좋아요를 누르고 뭐 이렇게 어 같이 또 해시태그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 쳐. 근데 거기에 부들부들하는 사람들은 뭘까? 그냥 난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됐어. 아니 그럼 거기에 부들부들 하는 사람들은 그냥 공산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인가? 난 그것도 참 놀라웠어요. 공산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나? 한국에서 공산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나? 나 깜짝 놀랐어. 진짜 공산당이 통치하는 나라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은 건가? 아 지금 북한이랑 중국에서 나오는 얘기들 보고서도 그러는 건가? 설마 자기를 공산당이라고 얘기하는 정치인들은 없겠죠? 그죠?